유발자 한번 공개를 해보겠습니다.
술이네, 술. 맥주. 맥주. 맥주랑 소주네.
아, 아, 아. 맥주와 소주.
맥주 소주. 야, 맥주 소주가.
저는 정말 불금을 불태우는 정말 저 핵심의 그 이 딱 끝나고 나자마자 바로 맥주 한 잔 딱 마시면 정말 이렇게 맛있는데 저게 나올 줄 몰랐네요. 아니 근데 이게 중성지방을 유발한다라는 게 이게 또 아니 이 안에 지방이 있어요?
네.
지방이 있지는 않은데요. 이 중성지방 유발자 베스트 쓰리 마지막은 바로 술입니다.
지방이 없어도 중성지방 유발한다? 알고 마시자, 술!
맥주든 소주든 어떤 술이든 알코올이 들어오면은 중성지방을 유발합니다. 알코올은 중성지방을 생성하는 효소를 증가시키고 중성지방을 분해하는 효소 작용을 억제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성분들이 즐겨 요새 즐겨 마시는 과일 소주 있잖아요. 음. 그 한 병당 약 삼십 그램의 이제 당류가 포함되어 있는데요. 즉 각설탕으로 하면 한 열 개 정도 분량이래요.
진짜요?
그래서 특히 술은 영양소가 거의 없어 별다른 분해 과정을 거치지 않기 때문에 체내에서 빠르게 흡수되기 때문에 중성지방을 빠르게 흡수, 그 증가시킬 수 있다는 거죠.
이야, 제가 원래 술을 안 마셨는데 자몽맛과 유자맛 때문에 맛들이기 시작해서 요즘에 그렇게 달달하니 좋다고 생각했는데 이게 사실 그 살찔 거라는 생각은 안주 때문이지 결국 뭐 이렇게 소주나 맥주 때문일 거라는 생각은 안 했었거든요.
네.
안주 때문인 거 아니에요, 이거?
그 실질적으로 그 술은 열량은 있는데 영양소는 없습니다. 그래서 궁극적으로 계속 먹다 보면 사람이 골병이 들게 돼 있어요. 네. 근데 추운 지역에서 추우면 술을 먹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 이제 몸에서 열이 나면서 확 체온이 올라가는데 생각보다 굉장히 많은 열량을 냅니다. 소주 한 잔이 약 오십오 킬로칼로리, 맥주 한 잔은 구십오 킬로칼로리 열량이 있고요. 소주 한 잔의 칼로리를 소비하려면은 보통 걷기로는 삼십 분, 줄넘기는 육 분을 해야 되고요. 혹시라도 소주가 땡겨서 한 병을 드셨다. 그러면 이제 걷기는 두 시간, 줄넘기는 약 오십 분, 여의도 육삼 빌딩은 일에 올라가야지만 소비할 수 있는 열량이죠. 그런데 단순히 열량이 많은 것보다 중성지질과 연관된 가장 중요한 점은 술을 먹어서 알코올이 들어오면 간에 있는 모든 대사가 술의 해독에 투입이 되기 때문에 음. 다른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 대사가 모두 다 스톱이 됩니다. 그 과정 중에 결과적으로 중성지질의 양이 급격히 증가될 수가 있습니다.
음.